아무튼 조심히 가고 이따 현장에서 만나는 걸로. 자, 박살 파이팅! 예!
여기가 정문이었어요.
아, 진짜요? 뭐 후문에다 다 벗어놓고 온 거야?
들어온 거예요.
너희가 이쪽이 풀어.
얼짱각도 맞춰줄게요.
네. 오. 동영상이에요? 네. 놀러온 소감이 어떤가요? 보라 보라 뭐야? <laughs> 찜질 중. 어, 귀여워.
저 오늘 짱구를 맡고 있어요. 진짜 오늘 진짜 짱구 같지 않아요?
어, 잘 나왔다 지금. 남 팀장님은 오늘도 일을 하러 갑니다. 패션왕이다. 패션왕이 나타났다. 내 나이 반 오십 점프샷을 찍는다. 까먹고 안 갖고 왔다.
보람차다.
<laughs> 오늘 컨텐츠예요. <laughs> 극한직업 남팀장. <laughs> 남팀장이 또 어디 그렇게 급하게 가십니까? 네? 뭐 또 할 일이 뭐가 남았죠?
난 여기 혼자 좀
<laughs> 기기하시죠. Let's go, let's go 하시죠.
잘 내려가요?
어, 아 그냥 그냥 그냥.
감당할.
카메라 카메라 지금
아, 끌고 갈 수 있어.
귀여워. 헐. 애기 토끼 같은데.
화이팅.
청담에 있는 거.
Vi que tu mirada ya estaba llamándome. Muéstrame el camino que yo voy. Oh, tú, tú eres el imán y yo soy quiero respirar tu cuello despacito. Deja que te diga cosas al oído.
그러면 노인정입니다. 다시 다시
야, 그래서 마지막 거지 일 리터인데. 무조건 맛없다고 먹을 거란 말이야.
이야, 저 장난 아니네.
어.
준비 시작.
오케이
오케이 오케이 오케이. 두 잔이야? 두 잔? 왜 두 잔 먹어?
저는 이제 패스만 했어.
준비 준비 빨리.
좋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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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.
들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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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들어. 어 빨리 빨리 빨리. 됐어.
어, 어, 버려 버려 버려. 오케이 오케이 가라. 구멍이다. 구멍이다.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.
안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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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주.
안돼 우리 무조건 이겨야 돼.
안돼.
야 기린이 장난 아니야.
오, 길대리님, 길대리님. 어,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.
어, 안돼 안돼.
대표님 대표님.
이거 집에 돈 때문에.
아, 아, 남았어 남았어. 아직 몰라 아직 몰라. 아직 몰라. 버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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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버프. 오케이. 어, 어, 야.
대박!
진짜 진짜. 야, 빨리 빨리 빨리. 안 돼, 씨.
야 이거 많다. 이거 많어.
못 먹겠다. 와, 와, 확 올라와.
야 먹어도 안 죽어.
와, 미쳤어. 와, 속 배렸어 이거.
아 이거 고정이 안 돼. 넘어갈 것 같아.
빨리 합시다. 밥을 먹어야.
고기를 기다리는 하이에나들.
와, 대박.
아, 바리스타 또. 어! 야.
좋아, 좋아.
좋아, 일 인분 먹었어.
가나요?
그만해, 그만해. 연습해야 돼, 그만해. 연습해야 돼. 연습해야 되니까 술 그만 먹어.
자, 빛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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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빛나.
빛나,
오.
언니, 언니 많이 드셔.
박수 한번 주세요.
아, 약간 오래 드시는 것 같은데 많이 드신다기보다.
아, 별로 먹지 않았어요.
에?
와! 와, 누가 먹을지 모른다.
나, 나 코플라 그랬거든.
의리가 엄청나네.
있네. 아, 어, 어디가? 야, 집에, 야, 집에 갈라.
최 팀장님 들어오세요. 최 팀장님 빨리 들어오세요.
아니 아까 그만큼 먹어줬으면 좀 먹어야 될까.
분열이 나기 시작했어. 고민하고 계시는데 지금 <laughs> 얼마큼 먹을지.
아, 친구.
저, 저, 봐, 봐, 봐.
아, 야, 많이 했다.
와, 반, 반밖에 안 남았네.
어, 거의.
왜냐면 내가 입만 여기가 먹어야 되니까.
반이나 남았네?
우와.
오.
먹어, 먹으라고.
오래 드시는 것 같은데.
아, 그래도 이 정도면.
아, 삼분의 일밖에 안 남았네.
야, 진짜 이거 여기 이 팀에 의리가 있네.
괜찮네. 아, 최 팀장님.
아, 대박이네. 의리가 있네.
와, 너무하네.
팀장님. 와, 우리 여기서 끝났을 텐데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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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박수, 박수.
예.
아, 의리는 팀장님.
아, 박수 한번 주세요. 아, 예.
저는 안 도와주십니까? 네, 대표님한테.
이거 토해, 토해.
야, 이 냄새가
원샷 안 해도 되는데 먹다가 못 먹으면 해요. 갑자기 막 이러면 안 되니까 알겠죠?
냄새 맡아봐요, 진짜. 아니, 그거 직접으로 맡으면 안 돼. 이렇게
저 봐봐, 바로 토한다니까.
사, 사이다 넣어줘.
야, 양만, 야, 양만 많아져.
어.
똑같아, 양만.
아니, 아니, 근데 소주 너무 많아.
냄새 맡아봐봐. 냄새만, 냄새 맡아.
싫어, 싫어. 왜? 나 싫어.
소주를 누가 넣었는데? 사이다 너무 낫나?
많이 많이 맡아봤는데?
이거 그러면 미역국.
사이다. 아까보다
야, 그냥 먹어봐.
오케이.
이제 남 이사님.
이 음악이랑 좀 어울리네요.
결정.
남이사,
남이사, 남이사.
남이사, 남이사, 남이사. 그만해라, 그만해라, 그만해라. 야. 남이사.
어, 옷에 신내 나겠네. 이씨.
으악!
됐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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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됐어.
그다음 최 팀장, 최 팀장, 최 팀장.
야, 맞짱 뜨자 그냥. 야, 맞짱 뜨자 친구 먹어가네.